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들과 더 밀스라는 곳에 찾아왔습니다. 홍콩 춘완에 있는 더 밀스는 예전 직물공장이었던 자리를 복합 문화공간으로 만든 곳입니다.
일로 오세요.
유명한 관광지는 아니지만 한 번쯤은 들려서 구경할 만합니다. 근데 홍콩 여행 와서 굳이 이곳을 찾아간다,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.
손하고.
접근성도 많이 떨어지고 주변 볼거리도 거의 없습니다. 전 아들과 춘완에 볼 일이 있어서 지나가다 잠시 들린 겁니다. 이곳 분위기는 한국으로 비유하자면 성수동 카페랑 비슷할 것 같습니다.
어?
기존 직물공장을 리모델링해서 카페, 상점, 식당, 전시장 등을 멋지게 만들어 두었습니다.
이쁘지?
아들 텐션이 아주 좋은데 이런 날은 저희 하루가 참 피곤합니다.
어.
두 연인의 모습도 보이는데 데이트하는 뒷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.
손 잡아야지.
참고로 여기 분위기가 너무 괜찮아서 연인들 데이트하기에 너무 좋습니다. 매 층마다 다양한 상점들도 있는데 쇼핑하기에도 괜찮습니다. 2층에 있는 직물공장 전시장으로 갑니다. 상설 전시장인데 큰 볼거리는 사실 없습니다. 아들은 또 여자친구 따라 다니기 시작합니다. 전시장 내에서는 영상 촬영이 안돼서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. 전시장 내에 옷감을 이용한 만들기 체험이 있었습니다. 아들이 하고 싶다고 해서 했는데 정작 만드는 건 대부분 제가 다 합니다. 아들은 그저 다 차려진 밥상에 밥만 떠먹을 뿐입니다. 친구와 서로의 작품을 자랑합니다. 다른 전시장도 잠시 구경하겠습니다.
일로 와요.
반대쪽 건물로 왔습니다. 이곳에도 다양한 가게들이 있었습니다.
또 키즈카페도 있었는데 시설이 어마어마하게 좋았습니다. 그만큼 가격도 후덜덜하게 비쌌습니다. 이번에는 시간이 맞지 않아서 패스해줍니다. 밖으로 나와봅니다. 아들은 키즈카페에 안 들어갔다고 계속 찡찡댑니다.
이렇게까지, 오케이?
너무 이쁜 벽화들이 그려져 있습니다. 직물 공장이었을 때 모습을 벽화로 표현해 둔 건데 사진 찍기 너무 좋아 보입니다. 찡찡대던 아들은 어느새 비눗방울을 보고 다시 신이 났습니다. 다음부터는 외출할 때 비눗방울 항상 챙겨 다녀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